경주문화관1918 어뮤즈 콘서트 7월 공연을 안내드립니다. 경주문화관1918 어뮤즈 콘서트는 즐거움과 예술적 영감이 있는 문화공간 경주문화관 1918에서 열리는 무료 콘서트입니다. 장소는 경주문화관 1918 고 경주역. 일정은 2025년 7월 26일 토요일부터 27일 일요일까지. 내용은 어뮤즈 콘서트, 뮤즈존, 전시, 어뮤즈먼트 존, 굿즈 상점입니다. 어뮤즈 콘서트. 지난 6월에 이어 다시 한번 옛 기차역에서 펼쳐지는 여름밤 낭만 콘서트, 어뮤즈 콘서트. 한여름 무더위를 잠시나마 잊게 해줄 낭만과 함께 올 여름 경주를 보다 시원하게 보내는 건 어떠신가요? 옛 기차역에서 펼쳐지는 여름밤 낭만 콘서트, 어뮤즈 콘서트. 7월의 더위를 잊게 할 시원하고 파워풀한 4명의 뮤즈들이 찾아옵니다. 7월 26일 안신애, 안혜은. 7월 27일 카디, 효린. 당신의 뮤즈가 이곳에. 잔디광장에서 즐기는 낭만 콘서트. 편하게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휴식존. 도시의 기억과 시간이 머무는 공간에 펼쳐지는 뮤즈존에는 회화 작가들의 작품이 있는 내부 전시 공간이 있고 경주문화관 1918 외부 공간에도 조각 작품들이 설치됩니다. 어뮤즈먼트 존. 예술가와 방문객들이 예술적 영감을 얻는 공간 경주문화관 1918의 청년 예술가 굿즈 상점 어뮤즈먼트 존이 열립니다. 이곳 예술가들의 작품 세계가 펼쳐지는 공간에서 청년 예술가들의 영감을 녹여 만든 작품들과 다양한 아트 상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경주문화관1918 어뮤즈 콘서트 우천시 행사 안내. 우천시에도 어뮤즈 콘서트 공연 행사는 정상적으로 진행됩니다. 기상 악화 시 행사 변경 또는 중단될 수 있으며 이때 경주문화재단 홈페이지 및 SNS를 통하여 공지될 예정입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행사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본 자료는 경주문화재단이 제공한 행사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 공연 기간 중 혼잡이 예상되오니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